보육원에 보내지는 이유가 입양이 되지 않아서 그렇거든요, 사실은. 그 전에 이제 베이비 박스에 데려다 놓으면 입양을 가거나 아니면 보육원으로 보내거든요, 입양이 안 되면.
베이비박스라는 게 뭐예요?
시설 바깥쪽에 아이를 둘 수 있는 박스를 둬요. 그냥 박스가 아니고 체온 조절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문을 열어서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어머니들이 이제 키울 수 없는 경우가 되면 거기서 이제 놓고 가면 꺼내 가지고 아이를 임시로 키우는 거예요.
그런 임시 시설이 있는 거예요?
네. 만약에 입양이 되면은 보내지고 안 되면 보육원에 보내는 거죠. 그런 아이들이.
아.
근데 그것보다는 학대가 더 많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일반 가정에서 학대를 받거나 아이를 도저히 키울 수 없는 경우에서 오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러면은 중간에 보육원으로 오게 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가장 나이가 많은 학생은 한 몇 살 정도에도 보육원을 와요? 학생들.
고등학생 온 건 본 적 없는데 중일? 중이 정도의 아이들이 오는 건 본, 봤던 것 같아요. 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유한대학교 일 학년 보건복지학과에 재학 중인 윤도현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호종료아동입니다.
보호종료아동이 뭐예요?
보육원에서 만 십팔 세 퇴소해서 자립하여서 혼자 살아가는 청년들을 의미합니다.
보육원에서 자라셨어요?
네, 태어나서 바로 이제 보육원에 맡겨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무 살입니다.
만 십팔 세까지만 보호아동인 거예요?
법적으로는 만 십팔 세인데 이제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는 보육원 재량으로 이제 있을 수 있어요.
보육원이란 데가 제가 알고 있는 고아원이랑 똑같은 거예요?
네, 맞아요.
나한테 부모가 없다는 거는 언제부터 그런 인식이 돼요?
초등학교 들어가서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같이 놀면서 왜 우리는 보호를 하는 부모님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학교 가보면은 다른 아이들은 부모가 있는데 아, 나는 부모가 없구나라는 걸 그때 가서 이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도 한데 이제 저희 보육원은 안에 이제 초등학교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직관적으로 인식하는 것 같아요.
보육원이 엄청 큰가 봐요?
네, 공원도 있고 수영장도 있었고 도서관, 야구 배팅장 이런 거, 피씨방도 있고 병원도 있었어요.
보육원 안에 초등학교가 있었으면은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다 보육원에 있는 거예요?
아이들인 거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저는 외부 학교로 나갔었어요. 저희 동기들이 마지막 졸업생이고 그 이후로 이제 학교가 폐교가 됐어요.
아, 지내신 보육원은 정부에서 운영하는 건가요?
국가가 재단에 위탁을 해서 재단이 운영을 하는 거죠.
지내실 때는 기숙사처럼 지내는 거예요?
기숙사 형태로 이제 한 반에 한 열두 명씩 지내죠.
예.
졸업할 때까지 사회복지사 분이 생활실마다 네 분이 있으면 여덟 시간씩 로테이션으로 삼 교대를 하는 거예요.
남녀가 지내는 공간이 분리되는 건 몇 살 때 정도부터 분리가 돼요?
초등학교 들어가면 분리가 돼요.
그 생활실은 어떻게 집 형태예요?
연립 아파트처럼 마주보고 일반 가정집처럼.
그러면은 뭐 거실 있고 안방이 있고
네, 진짜 부엌 있고 이런 게 다 갖춰져 있고.
이십사 시간은 어쨌든 선생님이 항상 상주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맞아.
순번이 낮이 되실 때는 뭐 같이 생활도 하시고 밤 시간일 때는 같이 주무시기도 하시고.
저, 네, 맞아요.
사회복지사 선생님들도 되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아, 네. 제가 근데 사회복지사 공부를 하고 있어요.
<laughs> 어렸을 때부터 계속 사회복지사 선생님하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그쵸. 같이 지냈고 또 저희 천주교 재단이다 보니까 수녀님들도 같이 계셨어요.
그러면 천주교세요?
지금은 이제 입양이 된 가정으로 들어가서 지금 교회 다니고 있어요.
예? 아, 입양이 되셨어요?
네, 법적 입양은 아닌데 같이 지내고 있어요.
예?
법적으로만 처리하지 않은 거죠. 제가 보육원에서 이제 퇴소하면 이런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다 보니까 삼 년 뒤에 이제 같이 지내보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입양을 하기로 했어요.
어떤 혜택이 있어요?
대학을 다니게 되면 국가장학금이 또 전액 무료이고 자립정착금을 줘요. 지역 지자체별로 이제 천만 원, 천오백, 이천인 지역도 있는데 이제 평균적으로 최하 자립정착금은 오백.
아, 그건 지역에 따라서 오백일 수도 있고 천일 수도 있고 천오백일 수도 있고.
네, 그쵸.
자립정착금은 몇 살이 될 때 주는 거예요?
사회에 나갈 때 이제 퇴소를 할 때 시설에서 신청을 해줘서 구청에서 이제 직접 아이 계좌 통장으로 넣어줘요. 네.
내가 스무 살에 독립을 하면은 스무 살에 받을 게 될 수도 있고, 대학교 다니면서도 지내게 되면은 졸업할 때 회사 취직할 때 받게 되기도 하고,
네. 네, 디딤씨앗 통장이라고 있어요. 이제 그건 보육원에 있을 때 결연 후원식으로 이제 오만 원을 넣어주면 오만 원을 매칭을 해주는 거예요, 국가에서.
내가 오만 원 저금을 하면은 국가에서 오만 원 저금해주고.
국가에서 오 대, 그래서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평균 천백만 원 정도 갖고 이제 나오죠. 그리고 자립수당이라는 것도 있어요. 퇴소하면 삼 년간 이제 지원을 해주고 이번에 이제 정책이 바뀌어서 오 년으로 늘었거든요. 오 년간 이제 한 달에 삼십만 원씩 개인 계좌로 이제 넣어줘요.
보육원에 계시면은 집이야 해결이 되지만 먹는 거는 정해진 식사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하지만 그 외적으로도 먹고 싶은 게 생길 거 아니에요. 갑자기 라면도 먹고 싶고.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로 다 올려줘요, 음식들이. 그 영양사들이 그 다 짜요, 식단에. 그래서 아이스크림 올라온 날도 있고 과일 올라온 날도 있고 과자가 올라온 날도 있어서 아이들 되게 배부르게 먹어요.
어. 영양사분들이 영양을 이제 골고루 챙겨서 주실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안에 계신 학생분들 중에는 비만은 없나요?
거의 없어요.
또 완전 깡마른 분들 별로 없고.
마른 애들은 그거 다 체질인 거 스스로 자기가 살을 빼요. 저희 보육원 애들 되게 운동을 좋아해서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막 축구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이 대부분 몸이 좋아요.
내가 이제 미성년자 때 보육원에 있게 되는데 사유재산은 있어요?
네네. 용돈 통장 이런 건 있죠. 통장에 돈이 매달 삼만 원씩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가 졸업할 때쯤엔 십만 원으로 늘었거든요. 그거를 계획서 써가지고 다 스스로 쓰죠.
아, 그것도 계획서 쓰고 써야 돼요.
그런 것. 네. 나라에서 줄 돈이 아니고 재단에서 돈을 끌어온 거기 때문에 사인을 받아야 쓸 수 있기 때문에.
때문에 보육원 안에 피씨방도 있다 그랬잖아요.
네.
피씨방 무료예요?
네.
아, 그 안에 있는 건 다 무료고?
네. 다 정해져 있어요, 시간이.
그러면 내가 돈을 쓸 일은 뭐 어떤 일들이 있는 거예요?
음.
보육원 안에 계실 때는?
사실 없어요, 거의. 도서관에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서 아이들이 쓰거나 아니면 밖에서 학교 갔다 와서 뭐 사 먹거나 그런 데 다 쓰죠.
옷은 나와요? 뭐 어떻게 돼요?
피복비가 따로 나와요. 피복비 뭐 공금이 들어오는 통장이 따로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 그냥 막 쓸 수 있는 통장이 용돈 통장이거든요. 통장이 따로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이제 피복비가 있는 그거는 이제 나라에서 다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영수증도 다 첨부해야 되고 복잡해야 되게.
그럼 스스로 옷을 사 입는 시기는 몇 살 정도부터인 것 같아요? 거의 중
고등학교 들어가서 혼자 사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금액이에요?
삼 개월에 구만 원.
한 달에 삼만 원이라고 치면은 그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럼 겨울에 파카도 입어야 되잖아요. 그거는 따로 나와요?
그렇진 않아요. 다 모아서 사죠. 삼십육만 원 받는 거예요, 일 년 동안. 그걸 아예 한꺼번에 모아서 쓰는 아이들도 있고.
당장 그러다가 신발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사죠. 필요할 때마다 사는 거예요, 아이들이.
일단 저렴한 거 위주로 사겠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가성비 높은 거.
이게 아무래도 외부에서 학교를 다니다 보면은 중고등학교 때는 그게 조금 예민해지잖아요. 옷에 뭐 브랜드라거나.
맞아요. 그래서 애들이 용돈을 추가해서 사요. 피복비에다가.
아, 아, 딴 건 먹는 건 잘 나오는데 이거 옷 때문에 좀 빡셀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래서 애들이 용돈이 없어요. 어느 순간 다 용돈을 다 써버리고
보통 학생들은 부모님 동의서를 받아오면 아르바이트를 할 수가 있잖아요. 보육원에 계신 분들은요?
못하게 해요. 그런 대신 이제 뭐 정식 인턴십들을 많이 해요. 원내 프로그램 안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돈을 벌죠.
보육원에 계시면서 가장 힘든 점은 뭐예요?
단체 생활을 해야 되다 보니까 행사가 있을 때 이런 거를 막 눈치 주고 막 그런 게 좀 <laughs> 힘들었죠.
행사 있으면 무조건 참석해야 되고 <laughs> 자는 시간 다 정해져 있나요?
네, 그쵸. 어, 어렸을 땐 정해져 있었죠.
휴대폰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은 없어졌는데 잠자기 전에 내고 자거나 지금은 밤새도록 하는 아이들도 있고, 일단 너무 자유 없이 살다 보니까 빨리 나가고 싶어요.
음.
자유를 찾아서.
<laughs> 아, 그 정도로 자유가 없어요?
그쵸, 많이 통제 당하죠. 또 코로나 시대라서 저희 같은 경우는 외출을 거의 못했어요.
아직 군대 안 가셨잖아요.
군대는 안 가요. 면제예요. 보육원에서 오 년 이상 살면 면제가 돼요.
아,
그 기간 동안 뭐 돈을 번다거나 공부를 더 할 수 있게 기회를 주는 거죠.
보육원에 계신 분들 중에 대학 진학은 많이들 하세요?
대학 진학률이 근데 되게 낮아요. 그리고 고등학교 자체를 공업 계열로 가는 경우도 훨씬 많아. 실업계 특성화나 마이스터고 쪽으로 가서 기술을 배워서 취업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고등학교는 인문계 쪽으로 가신 거예요?
저는 마이스터고 나왔는데 일 학년 때는 흥미로워서 그냥 잘 따라갔었는데 이 학년 때부터는 좀 전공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로 아예 진로를 바꾼 거예요.
보육원에 계시는 동안 사회복지사 선생님들도 고생 많이 하는 것 같죠?
네.
근데 왜 또 사회복지를 선택하셨어요?
사회복지사 분들을 보면 대부분 현장에 있었던 분들이 많잖아요. 당사자이거나. 전 당사자 중심이 더 제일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음.
사회복지에 대해서는.
아.
당사자가 훨씬 더 잘 알고 있고 이 분야에 대해서 이 부분을 더 살리면 사실 그 일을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또 이 일을 했을 때 힘들지만 그만큼 보람이 있는 이 일이잖아요. 그래서 또 많이 공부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사회복지가 만만하기도 하잖아요. <laughs> 사실 좀 만만하게 보는데 네, 맞아요.
들어가서 안 만만한 것이잖아요. <laughs> 지금은 가정에서 지내고 계신다고.
음.
그거는 어떤 절차를 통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뭐 절차를 통해서 법적으로 뭐 처리하거나 그러지는 않은 거고, 이제 제가 보호종료 아동 쪽에 관심을 갖게 된 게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어요. 아는 멘토분께서 이런 보호종료 아동 이야기가 방송에 나오는데 보지 않을래라고 이제 추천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연치 않게 봤는데 되게 심각한 거죠, 이 문제가. 저도 이제 퇴소를 일 년 앞두고 있었으니까 그것들이 나의 문제구나, 곧 이 문제를 좀 내가 해결해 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그때부터 보호종료 아동에 관련된 단체들을 찾으러 다니면서 그러던 중에 이제 아빠를 에스엔에스에서 만나게 된 거예요.
보호가 종료될 때, 다시 말하면 보육원을 떠나야 될 때인 거죠, 그때가.
네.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일단 혼자 일어서야 된다는 거, 돈도 많이 써본 적이 없다 보니까 아이들이 돈도 이제 흥청망청 쓰게 되고 범죄에 빠지기도 하고, 전기세를 내야 되는데 지로가 날라왔는데 그거를 어떻게 내야 될지 몰라서 헤매는 친구도 있고, 사소한 것 자체에 부딪히는 것 같아요.
음. 음.
새 부모님은 어떻게 만나셨어요?
그냥 청소년 사역 원래 하시고 계셔서 제가 관심이 갔던 거죠. 그래서 한번 만나 뵈자고 이렇게 만나 뵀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내가 가족 공동체를 만들고 싶은데 좀 기둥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해주겠다 이렇게 수용을 하셔서 그 이후에도 이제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서 되게 많이 가까워졌던 것 같아요.
음.
이분이 나의 아빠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만나고 나서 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용기 내서 카톡으로 이제 보냈죠.
음.
부모님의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해서 사실 아빠도 처음에는 되게 당황해 하셨는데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제 생각이 드셔서 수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가족 공동체? 그게 뭐예요?
그거는 제가 그냥 꿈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사회에 나왔을 때 혼자잖아요.
예?
근데 이제 옆에서 멘토들이 같이 함께하고 힘들지 않게 가족처럼 이제 공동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룹홈에 가보면은 진짜 막 세네 살 된 아이부터 고등학교 다니는 아이까지 한 대여섯 명이 같이 있고 이 아이들을 전체로 돌봐주시는 부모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렇게 한 집에서 살잖아요.
네.
그때 가보니까 이 아이는 이 아이 동생을 챙기고 더 큰 아이는 그 중간에 있는 아이를 챙기고 이렇게 되게 사이좋게 살더라고요. 그러면 그 그룹홈과 말씀하시는 가족 공동체 그거하고는 어떻게 좀 다른 점이 또 있어요?
네. 좀 비슷한 개념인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직접 같이 살진 않지만 어, 옆에서 가족처럼 대해주고 그런 것들을 함께 하는 거죠.
예. 그런 걸 이제 지금 계시는 아빠한테 말씀을 하신 거고, 실지만 아빠는 어떤 일을 하세요?
네. 목사님이세요.
아.
교회 개척해서 이제 사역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버님도 실제로 입양은 처음 해보시는 거였죠.
네네.
가정 언제 들어갔어요?
작년 십이월 십오일에 들어갔어요.
그럼 열아홉 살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 들어가신 거니까 거의 성인이 돼서 들어가신 거잖아요.
네.
그렇게 크게 부딪힐 거는 많이 없었나요?
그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부딪히더라고요. 완전 피가 다른 가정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에 사실 가까운 건데 그래도 많이 서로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같이 계시는 부모님은 원래 자녀가 있으세요?
네, 있어요. 열 살 남자아이와 다섯 살 여자아이가 있어요.
그 가정에서 지금 그러면 세 자녀가 된 거예요?
네.
동생들은 갑자기 이제 큰 형, 큰 오빠 생긴 거잖아요. 동생들은 잘 받아들이나요?
근데 생각보다 잘 받아들여줘서 되게 고맙죠, 아이들한테.
동생들에게는 어떤 형, 오빠가 되고 싶으세요?
정말 친오빠 같은, 커서도 계속 연락하고 지내고 든든한 오빠 형이 되고 싶어요.
아버지가 연세가 어느 정도 되세요?
칠십칠 년생, 마흔다섯 살.
부모님 입장에서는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받아주신 것 같으세요?
교회를 다니시고 목사님이시다 보니까 신앙적으로 보내신 이제 아들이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냥 부모님이 되게 자기 배로 낳은 아들처럼 대해주시니까 감사한 것 같아요. 그 짧은 시간 안에 이런 게 다 이루어졌다는 게 기적인 것 같아요.
가정에서 생활하는 건 사실 처음이신 거죠?
네, 그쵸.
어떤 점이 가장 좋았어요?
뭔가 힘들 때 의지할 사람이 있으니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 공부하고 오거나 뭐 밖에 나갔다 왔는데 혼자 있으면 되게 외롭잖아. 가족이 있다는 것에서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언제까지 지내고 싶으세요?
죽을 때까지 같이 있어야 돼. <laughs>
<laughs> 그래도 결혼하면 또 나가야 되실 거 아니에요?
아, 그 독립을 얘기하는.
예, 예.
저 결혼하면 독립해야죠. 그래서 지금 마음껏 그 어렸을 때 못했던 걸 막 하고 있죠. 아빠가 저를 만나고 나서 보호종료 아동 사역을 시작했는데 교회에서 쉼터 형태의 공간을 마련을 해서 어려운 보호종료 청년들을 거기에서 살게 하고 계속 케어를 하는 거야.
그건 뭐예요?
교회 안에서 교회도 같이 다니고 그런 가족 공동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같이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뭐 같이 밥도 먹고 자립할 때까지 계속 함께 해주는 사역을 하고 있어요.
보호 종료를 앞둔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사실 아이들이 사회에 나왔을 때 사실 사회의 시선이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아이들이 사실 많이 수그러들어요.
아, 스스로
스스로 위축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축되지 말고 자신감을 갖고 사회에 좀 뛰어들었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일을 하라는 게 아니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공부해서 거기에 대해서 열심히 해서 최고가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육원에서 생활하고 계신 학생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어, 외롭다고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한다면 옆에 이제 계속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앞만 보고 이렇게 열심히 꿈을 향해서 달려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뭘 하려고 아마 먹으면 도와주실 분들이 있어요?
네, 엄청 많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 되게 혜택을 많이 받아요. 장학금도 많이 붙여주고 학원도 보내주고 지원이 있어요. 보육원 안에서도 열심히 해서 목표하는 걸 이뤘으면 좋겠어요.
보육원에 계신 분들 중에 가정을 갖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뭐 내가 결혼해서 가정을 내가 꾸리면 되겠지만 <laughs> 그 전에 나도 누군가의 그늘 밑에 있는 그런 생활을 겪어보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가족이라는 것 자체가 소중한 것은 저는 겪었기 때문에 용기를 갖고 말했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가정에서 살고 싶다 이렇게 속으로만 품지 말고 밖으로 이렇게 내뱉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부모님께 나를 입양하세요 라는 <laughs> 요청을 드린 거잖아요.
했으면 좋겠다고 제안을 드린 거죠.
거절 당할 거라고도 생각하셨어요?
그쵸. 두 가지를 다 생각했죠. 근데 저는 믿음이 있어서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이게 저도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사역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성인 입양, 그러니까 보육원에 퇴소한 아이들의 입양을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많은 기다림이 되게 필요해요. 나의 자식이 될 아이와의 교류도 많이 필요하고, 근데 충분히 저는 할 수 있다고 믿거든요. 이런 보호종료 아동들이 누군가의 품에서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아버님이 지금 목회 활동을 하시는데 개척교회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사실 생활이 이렇게 넉넉하신 건 아니죠.
네.
넉넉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함께 하기를 결정하신 거잖아요.
네.
이게 생활하시는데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움은 없어요?
경제적 어려움은 존재하긴 하는데 부모님들 되게 신앙심도 깊으셔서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평온해 보여요, 부모님들은. 저는 사실 이런 거를 겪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되게 힘들어 할 때가 있는데 갑자기 집이 수도가 끊길 때도 있고.
음. 부모님이 정말 넉넉해서 이렇게 함께 하기를 어, 입양을 결정하신 건 아니네요.
입양을 하신 건 아니죠. 네. 네, 그쵸. 정말 하나님의 뜻으로만 이루어진 입양이에요, 정말.
음.
한번 뒤돌아서 생각해보면은, 아, 정말 부모님이 대단하시다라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학생이라 직접적인 도움을 못 주고 이런 간접적으로 정보만 연결하는 역할만 하고 있지만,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이런 아이들을 돕는 단체를 하나 세우고 싶어요. 그게 최종 목표죠.
오늘은 사회복지학과에 재학 중인 윤도현님 모시고 보호종료아동 그리고 보육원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들어보는 시간 가졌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